온타리오주 토론토 한인회가 저물어가는 아쉬운 해를 마감하며 동포 송년의 밤을 열었습니다. 지난 금요일 저녁 한인회관에서 열린 행사엔 주요 단체장들과 동포 등 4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송년의 밤 행사에 오신 동포
이진수 토론토 한인회장과 정광균 토론토 총영사, 조성준 토론토 시의원은 한 해 동안 노력하고 수고한 한인 동포들을 격려하고 내년에 더욱 도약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했습니다.
3년도 토론토 한인회가
본격적인 행사에 앞서 멀리 한국에서 온 류예술단이 화려한 무대를 선보여 환호와 큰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이어진 축하 무대에서는 한인회 문화강좌 수강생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솜씨를 맘껏 뽐냈습니다. 북춤으로 시작된 무대는 노래와 색소폰 연주로 이어졌습니다. 이어 지구가요 열창 수상자인 이정예 씨와 정영아 씨가 가수 못지않은 실력을 뽐내며 열창했습니다. 또 지난 슈퍼웨이브에서 대상을 수상한 K-pop 댄스 그룹 팜므파탈이 나쁜 여자를, 이어 금상을 차지한 컨셀라 다이아몬즈가 어글리를 선보였습니다. 2013 동포송년의 밤은 더코아 밴드의 화려한 무대로 막을 내렸습니다. 이날 참석자들도 큰 박수로 공연자들에게 화답했습니다. 이외에도 행사장에선 문화강좌 수강생들의 작품이 전시됐으며 행운권 추첨을 통해 푸짐한 경품도 제공됐습니다. 한편 한인회는 이날 건물 레노베이션에 관심을 보여준 데 대해 감사를 전하고 후원자들의 이름이 적힌 명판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